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자, 오늘은 그 한국 남자하고 베트남 여자의 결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과정이 쉽지 않았는데요. 제가 이 말씀드리는 예는 실제 이제 여기에서 결혼해 가지고 살고 있는 커플에 대한 얘기이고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잠시 여기에 와가지고 결혼을 해서 베트남 여성이 나중에 들어가는 그런 결혼이 아니라 한국 남성이 여기에서 일을 하다가 베트남 여성을 만나서 그 베트남 여성하고 결혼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살고 있는 얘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결혼하는 과정을 제가 물어보니까 이 결혼하는 과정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총 결혼식을 4번이나 했습니다. 4번. 야, 이게 쉽지 않은 거죠. 그죠? 4번 했고, 날은 3일 동안 걸쳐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의 결혼은 어디에서 했냐면 한국에서 했어요. 한국 결혼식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뭐 아시겠죠? 그래서 한국 결혼식에 대한 얘기는 생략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뭘 했냐면 여기에도 이제 그 서양식, 한국처럼 서양식 결혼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 서양식 결혼은 저도 그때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결혼식과는 조금은 달랐어요. 일단 제일 인상에 남는 건 뭐였냐면 결혼 초대를 11시에 받았습니다. 11시에 결혼이 있으니까 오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같으면 11시 결혼식이면 한 뭐 30분 전 또는 늦어도 15분 전에 가서 신랑도 만나보고 신부도 만나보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저도 조금 늦었지만 한 15분, 20분 전에 갔어요. 15분, 20분 전에 가가지고 <clears throat> 신랑하고 인사를 하고 이랬는데 이제 그러면 11시에 식이 시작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식을 시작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지? 그랬는데 막 이제 사람들이 베트남 친구들은 그때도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11시 되니까 이제 음식은 줘요. 앉아 있으니까 음식을 이렇게 내와서 베트남식으로 서양식 결혼식장인데도 불구하고 원탁 같은 게 되어 있어 가지고 앉아 있으니까 음식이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결혼식이 아무 계속 기다렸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식은 12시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1시에 사람을 초대했지만 결혼식을 시작하는 것은 12시에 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들어올 때 풍경은 우리하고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축의금을 내잖아요. 그죠? 그 축의금을 내는 데가 있었고 신랑 측 신부 측을 구분하지 않고 받았어요. 그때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받더라고요.
그거는 여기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결혼식 준비나 이런 것들을 처가댁에서 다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축의금을 어른들이 다 가져가고 이렇게 할래 물어봤다고요. 이렇게 할래? 아니면 이 준비를 이제 그 우리 한국 남자 쪽에서 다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축의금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가져갈래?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축의금 관리도 하고 결혼식장 준비도 이제 남자 측에서 다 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모든 비용은 남자 측에서 다 대고 대신 축의금 들어오는 것도 남자가 가지고 그것을 운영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한 곳에 모아 가지고 이제 두 군데서 받지를 않았어요. 여자 측, 남자 측 이렇게 우리처럼 그렇게 받지를 않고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막상 그게 결혼식이 이제 딱 시작이 되니까 주례는 없었어요. 주례는 없고 이제 좀 우리 행사하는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행사를 전문적으로 진행하는 친구들을 불렀던 것 같아요. 불러가지고 막 이렇게 춤도 추고 뭐 그 친구들이 노래도 한 곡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도 하고, 웃긴 거는 이제 신랑도 나오게 해서 <laughs> 이제 그 노래를 시키고 또 신부도 노래를 시키고 그 다음에 또 뭐 신랑 측 신부 측 친구들 나와가지고 노래를 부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신랑 측이나 신부 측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축가를 불러주고, 근데 그 축가가 그냥 이렇게 딱 짜여진, 우리는 이제 축가 부르는 사람을 섭외하기도 하고 아니면 친구 중에 잘 부르는 친구들이 미리 이제 연습을 해서 딱 나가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즉흥적으로 자, 누구 누구 나올 사람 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면 노래를 그냥 이 반주기를 틀어가지고 노래를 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축하해주고 사진 찍고 이렇게 특별한 내용은 없었어요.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해서 끝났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참석한 거는 그렇게 끝났고요. 끝나고 나서 또 어떻게 하냐면 또 집으로 가요. 집으로 가서 그날 바로 전통 혼례를 또 올리는 거예요. 전통 혼례 이제 아오자이를 입고 올리게 되죠. 전통 혼례에는 친척들이 거기에 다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최소한 이제 남자 친구 측에서 5명, 여자 친구 측에서 5명이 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건 뭐 때문에 5명, 5명이냐면, 이 과일하고 꽃을 들 사람들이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과일, 꽃을 5명이 이렇게 나누어 들어가지고 이제 결혼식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전통 혼례에도 똑같이 이렇게 음식이 나오고, 보통 우리처럼 전통 혼례에 막 이웃들이나 그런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건 아니고 친구들하고 신랑 신부의 친구들하고 그 다음에 그 친척들이 주로 오고요. 친척들이 가져와서 준비해 주는 거는 뭐냐면 대부분 금을 준답니다. 순금을 준답니다. 근데 이게 순금은 우리는 99% 순금인데 여기는 95% 순금이에요. 그리고 또 순금을 준다면 금액이 요즘 금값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금값도 이제 약간 금도 좀 얇습니다. 그래서 크게 많이 나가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친구들은 뭐 한 그 금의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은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3만 원에서 한 10만 원 정도. 규모는 이제 사람의 그 규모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돈을 주는 사람들도 있고요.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들도 똑같이 이제 결혼식에 참석했고 또 전통혼례도 서양식 결혼에도 참석을 하고 전통혼례에도 참석을 하고 이러는 친구들은 두 번씩 내지는 않고요. 그렇게 하고 또 친구들도 아우자이를 이제 5명, 5명은 입히게 되는데 그것도 신랑 측에서 다 준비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특이한 거는 뭐냐면 이 친구들은 이 결혼식을 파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들의 이런 결혼식 복장을 보게 되면 엄청 파격적입니다. 좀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결혼식 한다 그러면 이렇게 섹시한 드레스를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등짝이 완전 우리 영화에 보면 있잖아요. 등짝이 완전 다 파진 그런 옷들도 있고 과격한 좀 <laughs> 과격한이 아니라 조금 과한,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많이 과한 옷들을 입고 결혼식에 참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혼식에 들어가는 비용들도 물론 이제 신랑 측에서 다 되고요. 신랑이 신부에게 주는 건 우리하고 비슷한데 세트를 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뭐 목걸이, 귀걸이, 팔찌 뭐 이런 세트를 전체 다 하고 이렇게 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물어봤어요. 한국 신랑이 신부 측에 받은 게 있냐고 물어보니까 받은 게 없다고 합니다. 그럼 이 친구들끼리 결혼하는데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남자가 여자한테 뭔가를 많이 해주지 여자들이 남자한테 뭔가를 많이 해주는 문화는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결혼식이 많이 간소화되었지 않습니까? 이 나라도 간소화되어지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결혼식이 아직 결혼식에 얘들이 사는 거에 비해서 많은 돈을 쓰고 또 좀 과하게 자기들이 가진 거에 비해서 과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도나 이렇게 후진국에 보게 되면은 가진 것들이 많이 없더라도 결혼식에 많은 돈을 투자하는데 베트남도 바뀌고 있는 과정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좀 많이 과하게 이렇게 돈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여자 쪽 집안이 천주교 집안이었대요. 예, 천주교 집안이라서 또 이제 천주교 결혼식을 한 번 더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결혼식을 4번 한 거죠. 그리고 천주교 집안은 이게 혼인신고를 하지 않잖아요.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면 결혼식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혼인신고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식장을 예약을 했다가 취소를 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혼인신고가 안 된 상태에서 이제 그 예약한 날짜가 조금 빨라가지고 그랬다고 합니다. 지금 마침 여기 웨딩카 차량들이 이렇게 쭉 지나갑니다. 제일 앞에는 꽃을 달고 다 이 손잡이에 보시면은 네, 차들이 네. 똑같은 차들이 계속 지나가네요. 결혼식을 한 것 같습니다. 웨딩카가 지나가네요. 자, 그렇게 결혼식은 총 4번을 했다고 합니다. 결혼식은 총 4번을 하고, 그거 말고도 또 이 결혼식에 조금 특이한 게 있는데, 이 친구들의 웨딩 촬영입니다. 이 친구들 결혼식 할 때, 뭐 평상시에도 그렇지만 사진으로 뭔가를 남기는 걸 엄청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실내 웨딩 촬영도 하지만 실외 웨딩 촬영을 합니다. 제 다른 영상에서도 조금 보실 수 있고, 아니면 베트남에 여기 놀러와 보시면 관광지에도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베트남에 여기 다낭에 놀러 오셨으면 호이안을 가거나 아니면 바나힐을 가게 되면 이 친구들이 이제 결혼식 웨딩 촬영을 그 관광지에서 하는 것도 보셨을 거지만, 새벽 한 5시에 나가게 되면, 바닷가에 나가게 되면 한 제가 평균적으로 한 3팀에서 4팀 정도는 웨딩 촬영을 이렇게 하러 옵니다. 그게 조금 이 친구들이 좀 과할 정도로 무슨 난 연예인 촬영하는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연예인이 와가지고 촬영하는 게 아니라 완전 화장이나 드레스 이런 것들도 퍼펙트하게 입고 웨딩 촬영을 하고 인생샷을 남기려고 한답니다. 이 한국 남자는 그런 게 싫어가지고 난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해서 실내 촬영만 했다고 하는데, 보통 이제 베트남 커플들은 여기에서 그런 걸 하고요. 이제 막 그 차량 지나가는 거 보셨죠? 이 웨딩 웨딩카 지나가는 거 보셨죠? 우리나라도 이제 결혼식을 하고 나서 공항으로 이동할 때 또 신혼여행 가기 전에 이제 웨딩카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럼 보통 친구 차를 불러가지고 그걸 조금 꾸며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친구 차 중에 좋은 차를. 그런데 이 친구들은 그날의 그 웨딩카도 중요하게 생각해서 여기에 차를 가진 사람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일반 그랩카로 사용하는 이런 소형차들을 웨딩카로 하기를 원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BMW 오픈카, 뭐 벤츠 오픈카 이런 것들을 빌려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빌려 가지고 이렇게 웨딩 차를 꾸며 가지고 그 하루 왜 서양식 결혼하고 전통 결혼할 때 계속 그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 모습들도 다 사진으로 남겨놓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그런 것들을 사진으로 남기고 동영상으로 남기고 하는 것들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의 결혼식도 중요하지만 결혼식을 하면서 그 하루의 그것들을 남겨놓는 모습, 그 다음에 자기가 최대한 이쁘게 차려입은 그 모습을 많이 남겨놓으려고 하는 그런 이런 문화들이 조금 있습니다. 한국 남자의 입장에서는 그 친구가 30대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네. 하루 종일 아침 일찍부터 진짜 한 7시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이게 거의 뭐 오후 5시, 그러니까 예식을 하는 거는 딱딱 그냥 뭐 한 2시간, 2시간, 전통 혼례 2시간, 서양식 결혼 2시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문화가 섞였어도 조금 힘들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이 나라 자체가 보면 이제 아직 베트남 자체가 결혼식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우리나라는 좀 간단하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나라는 아직까지도 하루 정도로, 하루를 풀로 잡아먹는 그런 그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의 개인적인 건데 이거는 뭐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지만은 결혼식 비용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모든 비용들을 다 쓰고 예물도 하고 했는데 돈이 좀 남았다고 합니다. 축의금 들어온 게. 베트남 사람들은 보통 어느 정도 축의금을 하냐면 보통 20만 동, 30만 동, 그러니까 10,000원, 15,000원 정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한 5만 원 정도는 하지 않습니까? 좀 지나면 10만 원 정도를 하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 우리 한국 지인들이 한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다고 하는데 한 50명에서 한 70명 정도 왔고, 이 한 그 베트남 사람들이 한 300명 가까이 왔는데, 네, 이 축의금은 비슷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지만은, 이거는 뭐 아주 개인적인 그거라서, 네, 이런 과정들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물론 이제 실제로 세부적이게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험난한 그 과정이 이렇게 두 문화가 만나다 보니까 최소한 뭐 간단하다고 하더라도 두 번의 결혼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아는 그 한국인 그 친구의 이 동생이죠. 이 동생의 결혼식의 얘기를 듣고 약간 정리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